안녕하세요. 이재헌 변호사입니다. 주변에 보면은 나이가 많은 건물주분들이 돌아가시거나 이제 임대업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시거나 해서 건물의 소유권이 자녀들한테 넘어가는 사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나이가 많은 건물주분들을 보면 어 뭐랄까 좀 여유롭게 임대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차 기간이 끝나도 따로 갱신계약서 안 쓰고 임대료나 관리비도 안 올리고 계속 어, 임차를 하게 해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가 이제 자녀들한테 소유권이 이전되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는 임대인이 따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은 건물의 소유자가 바뀌는지 알 수 없죠. 그래서 건물의 소유자가 자녀들로 바뀌었는데도 그것도 모르고 그동안 계속 그래왔던 것처럼 굳이 갱신요구 같은 거 안 하고 영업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갱신 거절 통지를 받게 되는 거죠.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나이 많은 건물주분이 돌아가셨는데 자녀들은 다들 원래 하던 자기 일들이 있어서 아버지 건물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건물을 상속받게 되고 그제서야 이제 건물 임대차 관리를 하려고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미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시기는 다 지났고 원래는 빨리 건물을 처분해서 그걸로 상속세를 내려고 했는데 묵시적 갱신이 되는 바람에 당장 건물을 처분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국면들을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려면 임대차의 갱신이나 묵시적 갱신에 대해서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 년부터 건물 일 층을 임차해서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 있다고 해보죠. 이분은 이 년 단위로 임대차 계약을 갱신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에 임대차 기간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로 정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 중에 연로하셨던 건물주분이 돌아가시고 자녀들이 건물을 상속하게 되면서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됐습니다. 상속재산에 대한 정리가 대충 끝난 자녀들이 임차인에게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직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임대차 계약 갱신 의사가 없다는 내용 증명을 보냈다고 해보죠. 그리고 이걸 받은 임차인은 곧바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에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하는 겁니다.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받은 자녀들은 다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에 임대차 계약 갱신 거절 통지 내용 증명을 보냈고, 갱신 거절을 인정할 수 없었던 임차인은 현재까지 일 층에서 카페를 계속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쟁점은 이때 임차인이 임대인의 자녀들한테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이 항을 보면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까 임차인이 처음으로 일 층을 임차해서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한 게 언제였죠? 이천십 년부터였죠. 그럼 임차인이 갱신 요구를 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을 기준으로 봐도 임대차 기간이 최초로 개시된 이천십 년으로부터 이미 십 년이 지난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임차인은 임대인의 자녀들한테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임대차 계약은 언제 끝날까요? 이건 원칙으로 돌아가서 임대차 계약에서 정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에 임대차가 종료되는 거예요. 갱신요구권 문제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여기서 쟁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과연 임대인의 자녀들이 갱신 거절을 상가임대차법상 요건에 맞춰서 잘 했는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묵시적 갱신이 인정될 수도 있는가 하는 겁니다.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일 항에서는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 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 항에서는 임대인이 제일 항의 기간 이내, 그러니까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차한 것으로 본다. 이 경우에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럼 다시 아까 사례를 볼게요. 임대차 기간이 언제까지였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였죠. 그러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일 개월 전까지는 언제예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죠. 근데 자녀들이 갱신거절 통지를 한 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이에요. 갱신거절 통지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지난 거죠. 원래대로라면 이 경우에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사 항에 따라서 정해진 기간 이내에 갱신거절 통지를 안 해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일 년간 묵시적 갱신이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차인은 이미 십 년 넘게 임차를 해서 더 이상 자녀들한테 갱신요구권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갱신요구권이 없는 사람한테 묵시적 갱신은 인정되는 게 맞냐, 이런 문제가 제기가 된 거죠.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은 계약갱신 요구권과 묵시적 갱신을 취지와 내용이 서로 다른 제도로 봤어요. 대법원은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일 항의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하면 단서에서 정한 사유가 없는 한 임대인이 갱신을 거절할 수 없는 것을 내용으로 해서 임차인 주도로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달성하려는 것이고, 제십 조 제사 항은 이 기간 내에 갱신거절 통지 등을 하지 않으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된 때에 임대차의 갱신을 의지하는 것으로서 기간 만료로 인한 임대차 관계의 종료에 임대인의 적극적인 조치를 요구하는 것이어서 양자가 취지와 내용이 서로 다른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갱신요구권에 대해서 기간 제한이 있지만 이런 기간 제한은 묵시적 갱신에 대해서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아까의 사례에 적용해보면 임대차 계약에 따른 임대차 기간 종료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이지만 임대인의 자녀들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일 개월 전까지 갱신거절 통지를 하지 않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이 돼서야 갱신거절 통지를 했기 때문에 일 년간 묵시적 갱신이 돼서 임대차 계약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녀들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전 육 개월부터 일 개월 사이에 갱신거절 통지를 또 하지 않았다면 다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 년간 묵시적 갱신이 되는 거예요. 대법원 판례를 보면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은 임차인 주도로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달성하려는 것이라고 해서 임차인의 적극적인 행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갱신 요구권을 요건에 따라서 적법하게 행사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불이익도 임차인에게 돌아가게 돼요. 그리고 묵시적 갱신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갱신거절 통지 등 임대차 관계를 종료시키기 위한 적극적 조치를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갱신 거절 통지를 요건에 따라서 적법하게 행사하지 못해서 발생하게 되는 불이익은 임대인에게 귀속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유의하셔서 본인이 임차인이라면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미리 확인해 두시고, 임대인이라면 갱신거절 통지에 대해서 잘 챙기셔서 불필요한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